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GAMEE 어, 텔레그램에서 무료 airdrop 받을 수 있는 앱이 출시됐습니다. 함께 보시죠. GAMEE는 Play to Earn gaming 플랫폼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바이낸스 랩스에서 단독 투자를 받았지요. 투자금은 약 천오백만 달러 정도 투자를 받았고요. 그리고 현재는 어, 비트겟, 그리고 에이치티엑스, 쿠코인, 맥스, 게이트 아이오 등에 상장이 되어 있고 영 점 영이일칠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상장된 코인이죠. 텔레그램에서 GAMEE의 웹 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앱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웹 포인트를 모으실 수가 있고 스핀을 통해 유에스디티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NOTCOIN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웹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아래 링크 클릭 텔레그램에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요, 이런 화면이 보이시게 될 거고요. 첫 번째로 이 플레이, 게임 할 수 있는 화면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플레이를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웹 포인트를 게임하면서 모으실 수가 있죠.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웹 포인트를 모으실 수가 있고요. 게임이 끝나면 이렇게 웹 포인트를 클레임할 수가 있습니다. 클레임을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Earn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Earn 보이시죠? Earn을 클릭해 보시고요. 첫 번째로는 Follow GAMEE X에서 follow를 하면서 오백 개의 G티켓을 클레임하시기 바랍니다. Join WebBird 채널 클릭해 볼까요? Follow 채널 클릭해 줍니다. Join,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체크 눌러줍니다. 천 개의 G티켓을 받았죠. Close. 그리고 클레임 해줍니다. 클레임. 그러면 수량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다음으로는 GAMEE 커뮤니티에 join 하겠습니다. 클릭, Follow 채널 클릭, Join 눌러줍니다. 뒤로 가기, 체크 눌러줍니다. Close, 그리고 클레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는 Follow WebBird on X 클릭해줍니다. Open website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Follow 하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그리고 Close, 클레임 눌러줍니다.
티켓 수량이 올라갑니다. 친구를 초대할수록 좀 더 많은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초대 코드는 invite 보이시죠? 아래쪽에 invite를 클릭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invite friend 위쪽에 있는 여러분들의 referral 링크를 확인하시고 네모 두 개를 눌러서 초대 코드를 복사하셔서 여러분들의 친구, 직장 동료, 가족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시고 함께 참여하시면 추가적으로 웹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on을 클릭해 줍니다. 자, 톤의 지갑을 pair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G티켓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wallet을 연결해보죠. 클릭합니다. Connect TON Wallet 클릭해 줍니다. Open Wallet in Telegram 이나 여러분들 톤키퍼 가지고 계시면 톤키퍼를 연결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Open Wallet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Open Wallet. 톤 스페이스에 자동으로 연결이 되죠. wallet 연결 눌러줍니다. 연결되었습니다. 다음 앱으로 그리고 체크 눌러줍니다. Close. 그리고 Pair TON Wallet에 클레임 눌러줍니다. 자, 오백 개를 추가적으로 받았고요. 자, 다음으로는 어, NOTCOIN을 여러분들의 톤 지갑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웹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NOTCOIN을 가지신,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추가적으로 웹포인트를 획득해 보시죠. 저는 약 삼만 오천 개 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hold 이십오 케이 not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체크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close, 그리고 클레임 오천 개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천오백 개 브론즈 클릭해 보겠습니다. 체크, close, claim 눌러줍니다. 두 개가 중복돼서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NOTCOIN의 수량에 맞게끔 클릭하셔서 추가적으로 웹포인트 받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엑스트라 작업을 통해서도 웹포인트를 와 주 티켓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티켓을 모으셨으면 스핀을 클릭해 봅니다. 스핀, 스핀을 클릭해 보시고요. 자, 스핀을 통해서 유에스디티 테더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약 오십 개의 G티켓이 필요합니다. G티켓을 모았기 때문에 스핀 for 이 파란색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핀이 돌아가고 어, 랜덤으로 지티켓이나 어, 유에스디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 달러의 어, 유에스디티를 어, 받았습니다. 현재 참여자 수가 약 십만, 백만, 천만 명 정도 됩니다. Status를 눌러보시게 되면 토탈 구천만 명 정도, 그리고 하루 동안 약 삼백삼십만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이렇게 스핀을 통해서 실제 유에스디티를 받게 되시면 오른쪽 위에 있는 테더 표시 있죠? 클릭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밸런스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연결된 지갑이 보이시게 될 거고, 여러분들이 수령한 실제 유에스디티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약 십 달러가 모여야 어, withdraw claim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지티켓과 그리고 웨트 포인트를 많이 모으시고 스핀을 통해서 이렇게 실제 테더를 받으시고 향후 모으신 테더를 여러분들의 연결된 지갑으로 어, 클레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GAMEE, 어, 게임 플랫폼의 GAMEE 텔레그램 무료 airdrop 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